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소년 시절에 해외여행 꼭 해야 하는 열 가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열 번째, 새로운 음식과 문화를 접하며 시야를 넓힐 수 있습니다. 평소 경험하지 못한 다양한 음식과 생활 방식을 배울 수 있죠. 아홉 번째, 외국어 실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직접 그 나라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언어 실전 능력이 크게 향상됩니다. 여덟 번째, 독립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. 여행을 통해 스스로 계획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. 일곱 번째, 국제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글로벌 이슈에 대한 이해와 관심이 자연스럽게 생기죠. 여섯 번째, 우정을 쌓을 기회가 많습니다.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며 폭넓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낯선 환경에서의 경험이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창의력이 향상됩니다. 새로운 환경에 노출되면서 창조적인 사고가 자극받습니다. 세 번째, 평생 추억이 됩니다. 청소년 시절의 여행 경험은 기억에 오래 남아 인생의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. 두 번째, 학업이나 진로 선택에도 도움을 줍니다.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며 진로 탐색에 영감을 받을 수 있죠. 마지막으로 첫 번째 이유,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. 해외여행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서 청소년들에게 삶의 가치와 다양성을 깨닫게 해줍니다. 지금이라도 계획을 세워보세요. 당신의 여행이 곧 출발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.